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인 모형도 안내 설명해 드리고 고객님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제가 부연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 전면 동부는 지금 현재 보시는 것 그러면은 제가 시간을 향해서 전체적으로 안내 좀 도와드릴게요. 고객님들 제 기준으로 해서 왼쪽 편하고처럼 이제 남향 기준으로 해서 저희가 보면은 동서남북이기 때문에 전체 열 개 동들이 남향을 기준으로 남동 또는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이천팔 동하고 이천구 동에 일, 이 호 라인 또는 일, 이, 삼 호 라인 이렇게 다섯 개 호만 제외한 나머지는 남동, 남서 다섯 개 라인은 정남향 세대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팔십 제곱미터 A 타입 그리고 칠십 제곱미터 A 타입 이제 정남향 세대 비율이 조금 있는 거고 나머지 타입들은 남동, 남서향 비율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네, 고객님 우선은 방위표 보시는 것처럼 저희 이렇게 반듯하게 전면 보고 있어야지 정답인 거고요. 동서남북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저희 정남향 세대는 이천팔 동, 이천구 동에 일, 이 호 라인 또는 일, 이, 삼 호 라인이 정남향 세대고 나머지 세대들은 오른쪽으로 약간 틀어져 있는 남동 그리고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남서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세대들은 남동, 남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 지금 왼쪽에 방위표부터 저희 전체적으로 설명드릴게요. 고객님, 제가 서 있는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부터 동측입니다. 동서남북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저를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는 향들은 지금 현재 남동향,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향들은 남서향 이렇게 보시면 되기 때문에 이천팔 동의 일, 이 호 라인, 이천구 동의 일, 이, 삼 호 라인이 정남향 세대인 거고, 나머지 세대들은 오른쪽으로 틀어져 있는 향들은 남동, 왼쪽으로 틀어져 있는 향들은 남서향으로 보시면 되세요. 저희가 총 열 개 동으로 되어 있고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최고 이십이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모든 동에 타입들이 다 섞여서 들어가 있는 모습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전체 팔백오십육 세대 중에 가장 많은 세대수는 팔십사 제곱미터 A 타입입니다. 지금 불 들어오는 거 보실 수 있죠? 팔십사 제곱미터 A 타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 앞에 있는 삼, 사, 오, 육 동을 제외한 나머지 동들의 다 배치가 정남, 남동, 남서향으로 나눠서 배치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많은 세대수인 팔십사 제곱미터 B타입입니다. 총 백팔십팔 세대로 보실 수가 있고, 보시는 것처럼 남서향 세대 또는 남동향 세대로 해서 지금 가운데에 있는 이천칠 동을 제외한 나머지 동에 다 섞여서 들어가 있는 모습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많은 세대수는 칠십 제곱미터 A 타입입니다. 백십팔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불 들어가 있는 모습들 보시는 것처럼 아까 팔십사 제곱미터 A 타입이 삼, 사, 오, 육 동을 제외한 나머지 동에 있었잖아요. 칠십 제곱미터 A 타입은 삼, 사, 오, 육 동과 뒤쪽에 있는 구 동에 일부 세대 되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나머지 타입들은 다 섞여서 들어가 있고, 제일 적은 세대수는 팔십사 제곱미터 이 타입이 이십 세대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 육 동에 사 호 라인에 한 라인에만 배치가 되어 있고요. F타입 역시 마찬가지로 이십이 세대이기 때문에 이천칠 동의 이 호 라인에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인 향이랑 다 안내를 해드렸기 때문에 우선 저희 강서자이 에코델타의 장점을 제가 한 가지씩 말씀드릴게요. 우선 첫 번째로 가장 큰 장점은 저희는 초품아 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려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안에 있는 어린이집은 당연하고 단지 동측으로 병설 유치원과 현재 초등학교가 계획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단지에 다 품어져 있는 초품아 단지의 프리미엄을 누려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단지 측면으로 해서 도로 하나만 건너게 되면 중학교, 그리고 반대측으로 해서 고등학교까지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다 도보로 해서 통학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장점 중에 하나는 저희 지금 제가 서 있는 쪽 삼, 사, 오, 육 동 맞은편 쪽으로 해서는 에코델타 스마트시티 중심 상권들이 다 전부 다 전면부로 다 들어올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단지 내에서 도보로 모든 상권들을 누려보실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교통환경 중에는 지금 많이들 가장 주목하고 계시고 있는 게 에코델타 시티부터 경기 오산시티까지 연결되는 강서선이 사실 저희 단지 앞쪽으로 지나갈 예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역세권 프리미엄까지도 추후에 기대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 전체를 먼저 한번 보실게요. 저희 단지는 총 만 사천여 평이에 지하 이 층부터 시작해서 이십이 층까지 총 열 개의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제가 서 있는 쪽이 남측이지만 대부분의 고객님들께서 보실 수 있는 부대복리 시설들은 단지 서측 또는 북측으로 해서 보시는 게 더 자세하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단지의 이천일 동과 이천십 동 사이가 메인 주출입구, 이천이 동과 이천삼 동 사이가 단지의 부출입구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량 진출입, 보행자 진출입은 전체 다 주출입구와 부출입구를 통해서만 진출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저희는 지상에 차가 다니지 않는 공원형 아파트이기 때문에 모든 차량은 다 지하 주차장으로 다녀야 합니다. 주차 공간은 지하 이 층까지 총 천백이십이 대로 세대당 일 점 삼 대의 주차 공간 확보해드렸고요. 지하 일 층부는 전체 열 개 동이 다 같이 사용을 하실 거고, 지하 이 층부는 지금 현재 일, 이, 삼, 그리고 십 동까지 해서 총 네 개 동이 지하 이 층을 사용을 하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저희 택배 차량 역시 지하 일 층까지 진출입을 하실 수가 있게 되어 있고요. 각 모든 동의 공동현관에는 무인 택배함이 설치가 될 거기 때문에 입주민 여러분들의 편리성을 도모해드렸습니다. 단지에 가장 많은 부대복리 시설들 중에 단지 내 상단에 현재 뒤쪽에 있는 이천구 동 후면부 쪽으로 단지 내 근린생활시설, 단지 상가가 조성될 거고요. 그리고 관내에 계신 고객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저희 공용홀이 협소한 관계로 상담을 대기하고 계시고 있는 고객님들은 저희 오른편으로 반층만 내려가시면 가장 높은 조명률을 자랑하고 있기 때문에 단지 내에서도 사계절 내내 에코 힐링 라이프를 누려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현재 저희 가운데 가장 메인 광장들은 차만 가든하고 자이 시그니처 커뮤니티 공간인 엘리시안 가든, 그리고 시원한 수경과 푸르른 수목을 누리시면서 휴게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자이 포레스트와 벚꽃나무 둘레길, 이팝나무 둘레길까지 고객님들께서 단지 내에서도 힐링 라이프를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모형도 보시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혹시 상담을 대기하고 계시고 있는 고객님들과 스탠딩 상담, 그리고 기본적인 청약 조건을 안내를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 다음 이전하실 고객님들을 위해서 고객님들께서는 잠시만 단층만 내려가셔서 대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또한 상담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상담 예약을 꼭 큐알코드로 하셔야 하고, 카카오톡으로 알림이 오기 때문에 알림이 오고 있는지 물건을 다시 한 번 더 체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대기번호가 조금 기신 고객님들은 모양도 보신 후에 밑으로 내려가서.